삼십 대, 사십 대 직장인이 투자에서 실패하는 이유. 안녕하세요. 이번 글에서는 돈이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나 암호화폐 투자에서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대체로 삼십 대, 사십 대 또는 그 이상의 나이대의 분들은 이십 대보다는 어느 정도의 재산을 축적한 상태일 것입니다. 이 경우 특히나 돈을 잃기가 쉬운 경향이 있습니다. 돈이 돈을 부른다는 말이 있지만 돈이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더 쉽게 돈을 잃는다는 것은 역설적입니다. 결국 이 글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제 경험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 팔일에 처음으로 암호화폐, 특히 비트코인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비트코인의 가격은 이미 한화 약 이천오백만 원에 달했고 이는 수년간의 최고점에 준하는 수준이었습니다. 한 달 뒤에는 이천팔백만 원을 찍고 나서야 진정한 대하락장이 시작되었으니 그 한 달 동안은 불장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주식에 대한 경험이 전혀 없었던 저였지만 비트코인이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오르는 데 걸린 시간이 고작 일주일이라는 사실을 뉴스 기사와 차트를 통해 확인하고는 돈을 넣으면 무조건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빗썸에 가입하고 전 재산을 비트코인에 투자하게 되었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비트코인 가격이 이천만 원을 깨고 며칠간 하락하여 천사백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전 재산이 반토막이 난 셈입니다. 그 당시 제 생각은 아, 인생이 망했다라는 부정적인 감정보다 와, 지금 남는 돈이 있었으면 이득을 볼 수 있었겠구나라는 긍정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저는 고작 스물 살이었고 전 재산이라고 해봐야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뒤에도 저는 소액으로 계속 트레이딩을 진행했습니다. 소액이었기에 과감하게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었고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도 제 인생에 위태로운 상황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제가 가진 전부를 건 것이기 때문에 간절함과 절박함도 느꼈습니다. 덕분에 제 실력은 꽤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 몇 가지 분석 글을 올렸는데 그 분석에서 사용한 기법들은 제가 코인을 시작한 지 몇 달도 안 되었을 때부터 이미 사용했던 것들입니다. 쉽게 말해 스물 살인 저는 가진 것이 없고 백수였으며 남는 것은 시간뿐이었기 때문에 그 시간을 투자하여 실력을 빠르게 키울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대하락장에서 저는 업비트의 현물 거래만으로도 꽤 괜찮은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력이 성장하고 제 자본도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하자 공격적인 트레이딩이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르면 한 시간도 안 돼서 몇백만 원을 잃는 상황이 감당하기 어려워졌고 그래서 소극적으로 접근하게 되었으며 작은 변동에도 스트레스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제 실력 성장 속도에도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돈이 비교적 많은 사람들 삼십 대, 사십 대 혹은 그 이상은 왜 돈을 잃기 쉬운 걸까요? 그 이유는 그들이 가진 돈에 비해 그 돈을 감당할 만큼의 경험과 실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십 대의 대부분은 자신의 모든 돈을 잃어도 인생이 위태롭지 않고 일만 하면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투자자들이 오천만 원 또는 일억 원씩 투자하고는 대충 매수한 뒤 한 달도 안 돼서 수천만 원을 잃게 되면 그 손실은 감당하기 어려운 것이 됩니다. 수천만 원을 잃는 것은 대학생이 자신의 전재산 백만 원을 잃고 알바 한 달로 복구하는 것과 같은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는 돈을 잃는 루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직장인들은 오랜 경력과 어느 정도의 자금을 모은 후 투자를 시도합니다. 하지만 투자 경험이 부족하여 매수 후 손실을 겪고 멘탈이 약해집니다. 본업과 가정 때문에 투자에 할애할 시간이 부족하여 반복적으로 매수하게 됩니다. 결국 계속해서 손실을 보고 자금이 소진되어 실패하게 되는 악순환을 겪습니다. 이런 식으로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돈은 있지만 그 돈을 감당할 만큼의 실력이 없기 때문에 결국 돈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 어느 정도의 식견이 생겼을 때는 이미 잃은 돈이 많아 복구하는데 많은 시간을 소모해야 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어쩌면 평생 복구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를 처음 시작한다면 소액으로 경험을 쌓고 시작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이십 대들이 이 시장에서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돈이 없고 시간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강제적으로라도 여건상 소액을 굴리며 자연스럽게 경험치가 쌓이게 됩니다. 나중에 일을 하고 돈이 생길 때는 이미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갖춘 상태에서 투자를 시작할 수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자신이 초보자라면 나이에 상관없이 그리고 자금 규모에 관계없이 소액으로 충분한 경험을 쌓고 자신만의 원칙이나 기법을 만들었을 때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해도 전혀 늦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시장을 길게 본다면 말이죠. 하루라도 더 빨리 돈을 벌고 싶어서 큰 돈을 들고 오면 오히려 더 빨리 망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차라리 주식이나 코인을 하는 것보다 마카오에 가는 것이 더 나을 것입니다. 작년이나 올해 이 시장을 처음 접하고 경험이 부족한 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물렸을 때 물타기를 할 돈이 아니라 충분한 연습 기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운 좋게 상승장에 진입한다고 해서 수익을 낸다 해도 결국 경험치가 낮다면 바로 뒤따르는 하락장에서 다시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말해도 초보자분들은 그 순간에 잠깐 오, 맞아. 나도 소액으로 연습하면서 실력을 키우고 나중에 진짜 돈을 들고 와야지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금방 그 생각을 잊고 자신이 감당하기 힘든 큰 돈을 들고 와서 다시 잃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평생 그 돈을 복구하는데 소모하게 되거나 아예 시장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투자 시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돈을 잃는다는 통계가 나오는 것입니다. 제가 이 글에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나이 많은 사람들이 돈을 잃기 쉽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꽤 있고 그에 따라 부를 축적한 사람들은 돈은 많을지언정 실력을 쌓을 시간과 여건이 부족하여 돈을 잃기 쉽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돈을 잃으면 그 복구까지 해야 해서 시간과 노력이 두 배로 소모된다는 것을요. 하지만 소액으로 연습하다가 잃게 되면 실질적인 타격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액으로 투자할 때는 재미가 없고 큰 돈을 벌지 못하는 것에 대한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액으로 최대한 많은 연습과 경험을 쌓기를 권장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분야에서든지 성장하기 위해서는 기초부터 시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요리를 제대로 배우려면 가장 기본적인 설거지와 청소부터 시작해야 하고 수학을 배우려면 덧셈과 뺄셈부터 익혀야 합니다. 처음부터 복잡한 함수 문제를 풀려고 하면 해결할 수 없고 기본적인 숫자 공부부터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수준에 맞춰서 차근차근 성장해 나가는 것이 진정으로 큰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를 간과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여러분에게 권장합니다. 소액으로 시작하고 충분한 경험을 쌓아가며 자신만의 투자 원칙이나 기법을 만들어 나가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나중에 더 큰 자본이 생겼을 때 이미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투자에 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실패를 겪더라도 그 실패는 단순한 손실이 아니라 향후 성공을 위한 중요한 교훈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돈을 잃는 것은 단순히 나이나 자산의 크기와는 무관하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히려 경험과 실력을 갖추지 않은 상태에서 큰 돈을 투자하는 것이 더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 시장에 처음 발을 들여놓는다면 반드시 소액으로 시작하여 실력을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더 나은 투자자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투자 여정이 성공적이기를 바랍니다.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들에 대한 고찰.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하는 특정한 트레이더들은 공통적으로 비슷한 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투자서를 읽든 유튜브에서 기법 강의 영상을 시청하든지 간에 결국에는 그들이 리스크 관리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많은 트레이더들이 심리적으로 쫓기는 이유는 바로 지나친 욕심 때문입니다. 리스크 관리 없이, 비중 조절도 없이, 그리고 분산 투자 없이 오직 먹을 것이라는 욕심만을 키워나가고 주가가 떨어졌을 때 앞으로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지에 대한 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손절을 결정하지 못한다면 큰 손실을 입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칼같이 잘라냈는데도 불구하고 반등이 오거나 돌파가 이루어지면 후회하게 되고 다음에는 더 버틸 것이라고 다짐하다가 결국 다시 큰 손실을 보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준이 없다면 손절의 기준도 없고 수익 실현의 기준도 없으며 매매의 기준 자체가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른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책임지지 않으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어려워하는 두 가지가 바로 손절과 수익 실현입니다. 수익을 내는 것도 고민하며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 회로에 빠져들며 결국에는 상투에서 팔고 싶어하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마음은 부질없는 욕심에 불과합니다. 과거에는 매매의 승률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열 번 중 여덟 번을 성공시키면 나는 앞으로 꽃길만 걸을 것이라 믿었지만 열 번 모두 성공하고 싶다는 욕심 때문에 내가 틀렸음을 인정하지 못하고 희망회로를 돌리다가 결국 큰 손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총 시드의 삼십 퍼센트를 날려버렸습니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의 손실을 보았고 오백만 원을 손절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만약 꾸준히 여덟 번씩만 수익을 내고 이번에 약손절로 마무리하는 매매를 지속했다면 나는 정말로 큰 손실을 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욕심이 문제입니다. 백 퍼센트의 수익을 추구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모든 것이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는 않습니다. 한 번에 크게 수익을 내겠다는 욕심은 기준과 원칙을 무시하게 만들고 나 자신이 틀렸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게 합니다. 하지만 저 마이너스 오백만 원의 손실은 앞으로의 내 인생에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수업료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수십억을 벌 수 있는 경험치를 오백만 원으로 샀다고 생각합니다. 확신하던 기준이나 기법들이 결국 독이 되었던 것은 모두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손절이란 것이 특히 경험 없는 사람들에게는 더욱 어렵습니다. 만약 그것이 자신의 시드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금액이라면 그 어려움은 더욱 배가 됩니다. 하지만 코인이든 주식이든 내 계좌의 우상향이라는 궁극적인 목표를 두고 한다면 수익 실현, 손절, 매매라는 과정이 꾸준히 이어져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굴러가는 바퀴에서 손절이 빠져 있습니다. 피 같은 돈을 손절하지 못하고 기다리면 결국 손실은 커지게 마련입니다. 그 짧은 손절을 해내지 못한 사람들은 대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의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자신의 그릇이 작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한 채 빚을 내고 영끌하여 투자에 나섰다면 쉽게 인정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선택해야 하는 시점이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모든 책임은 자신에게 있으며 아무리 시장이나 남을 탓해도 결국에는 자신의 잘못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나면 모든 것이 편안해집니다. 더 많은 수익을 얻기 위해 애쓸 필요도 없고 반등하기를 기도할 필요도 없습니다. 주가가 내리는 경우에도 내가 설정한 박스 안에서는 추가 매수할 기회로 삼을 수 있고 반등이 오면 적당히 수익을 실현하면서 지켜볼 수 있어 좋습니다. 추가적인 수익을 위해 애쓰던 시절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러한 고민이 필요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장대 양봉 하나는 그 다음 장대 양봉을 먹기 위한 기준일 뿐입니다. 수익 실현과 손절이 자연스러운 과정이 되어야 비로소 상위 일 퍼센트에 진입할 수 있는 출발선에 서게 됩니다.
어떤 기법이나 기준, 리스크 관리가 있다 하더라도 심리적 안정이 없다면 결국 빈털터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욕심을 버리지 못하면 심리적 안정도 배울 수 없게 됩니다. 그저 내가 원하는 만큼 수익을 내고 손실을 감수하며 매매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이것이 쉽지 않지만 나는 손절을 통해 이러한 교훈을 배웠고 잃어도 다시 수익을 낼 수 있으니 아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경험을 해보지 못하고 혹은 경험을 하더라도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고민하지 않아서 그냥 지나쳐버립니다. 손절을 하면서 스스로 고민해야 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기에 이런 결과가 초래되었는가? 라는 질문이 필요합니다. 오직 수익을 생각한다면 절대 배울 수 없습니다. 욕심은 궁극적으로 자신이 앞으로 나아가는데 가장 큰 적이 됩니다. 이를 알면서도 조절하기 쉽지 않으며 모를 때는 지옥 끝까지 밀어넣는 독과 같습니다. 상위 티어에 있는 사람들은 조절할 줄 알고 잘라낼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수익금으로 성공과 실패를 구분하는 카페 특성상 누군가에게는 한낱 개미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나는 스스로를 세력이라 생각합니다. 세력처럼 행동하기보다는 진정한 세력이 되기 위해 행동합니다. 함께 매집하고 함께 수익을 실현하며 함께 털어내는 과정을 거칩니다. 어느 정도의 박스를 보고 세력이 되느냐에 따라 비중 조절을 하고 시간을 투자하며 만약에 대비해 여유를 두고 매집합니다. 내가 그린 시나리오가 무너지면 과감히 잘라냅니다. 현재는 개인 투자자가 세력보다 유리한 상황입니다. 욕심을 버리고 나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사람도 변하고 현생도 바뀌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심리적 공부를 하려고 도덕경을 듣고 있을 정도입니다. 기술적인 부분은 이제까지 해오던 대로 기준에 맞춰 진행하겠지만 심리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느긋해지기 위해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삶이 조금 힘들고 쫓기는 심정이지만 이 또한 지나갈 것이라 믿습니다. 무겁게 움직인다는 생각으로 내려놓으려 합니다. 목표가 있기 때문에 진득하게, 여유롭게, 편안하게 나아가고자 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